귤잼 만듭니다. 귤 껍질째 사용할 거라 식초에 담가 놓습니다. 30분 동안 이렇게 담갔다 닦아주고 통째로 갈을 거예요. 껍질을 쓸 거라 빡빡 이렇게 손으로 문질러 줍니다. 귤 껍질을 사용할 거라 이렇게 헝겊을 이용해서 닦아줍니다. 귤 껍질에는 식용 파라핀이 묻어 있어요. 귤 껍질에 아무것도 안 묻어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식용 파라핀이 묻어 있어요. 그래서 반질반질하고 윤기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닦아서 헹궈줍니다. 귤 껍질째 사용하면 더 맛도 좋아요. 진하고 더 맛이 좋습니다. 귤은 깨끗하게 닦았어요. 그리고 여기 꼭지는 이렇게 따줍니다. 이렇게 꼭지는 이렇게 따주세요. 믹서기로 갈아줄 겁니다. 이렇게 4등분 이렇게 잘라주세요. 믹서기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귤은 이렇게 썰어 놨어요. 이제 믹서기에 갈아줄 겁니다. 그래서 귤청을 해서 뭐 빵에 발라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차를 해 드셔도 되고 물에 타 드셔도 좋고요. 귤 이렇게 넣습니다. 생강 편 한 개 있어요. 그냥 생강이 없으면 이런 편 만들어 놓은 거, 이거는 잘 변질도 안 돼요. 그래서 여기다 놓고 귤하고 같이 갈아줍니다. 향긋하고 맛도 좋아요. 편생강 이렇게 넣어줍니다. 생강이 들어가면 훨씬 맛이 좋아집니다. 같이 갈아줍니다.
귤은 이렇게 갈았어요. 믹서기에 껍질째 갈았습니다. 설탕은 종이컵 2개 넣어줍니다. 하나, 2개 넣어줍니다. 수분이 다 날아가게 졸여줘야 합니다. 그래야 변질이 안 돼요. 끓기 시작합니다. 가에서부터 끓기 시작합니다. 아주 색깔도 노란 게 예쁘네요. 빵에 발라 드셔도 되고요. 샐러드 소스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달콤하고 향긋하고 귤차로 드셔도 좋아요. 생강을 같이 갈아 넣었기 때문에 귤의 향긋하고 달콤함과 생강이 들어가 더욱더 향긋한 귤차, 샐러드 소스, 잼, 샐러드 소스, 귤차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귤만 졸이는 것보다 생강을 같이 넣고 갈아주시면 맛이 더 업그레이드 됩니다.